각박하잖아, 사는 게.
그쵸.
사회 초년생들이 처음 자취할 수 있는 방이야. 물론 조금 좁긴 하지만 풀 옵션.
아,
오픈형보다는 주방 분리형을 원하거든? 여기는 화장실, 신발장 분리형이거든? 깔끔하잖아.
구독 뭐예요? 진짜 깨림직해요, 뭐.
예수님의 이름으로.
빵맨, 저희 오늘은 어떤 방 보여주실 건가요?
네, 주피디. 아, 저희 오늘은요, 연봉별로 이제 현실적인 방들을 좀 보여드렸잖아요. 그 영상 보고 좀 많이 암울해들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실제로 좀 부동산에 방문해서 내가 그런 방을 잘 구하면 어떤 방을 구할 수 있는지, 과연 내가 부동산 중개업자한테 호구당하는 건지 아닌지, 어떤 방이 얼마나 가성비 있고 잘 구하는 건지 실제로 우리 많은 분들이 계약하시는 종류의 방을 보러 갈 거고요. 사실 촬영으로는 못 담았지만 좋은 방들이 정말 많단 말이에요. 세입자분들이 20대 보통 계약이 되다 보니까 오늘 보는 방들은 좀 깔끔한 신축편으로 준비했어요.
오, 오늘은 진짜 좀 살만한 집을 보여주시겠네요?
그쵸. 연봉별로 신축, 첫 입주 깔끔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집 있죠?
빨리 보여주세요.
네, 가시죠.
특방맨, 귀여운 언덕은 뭐죠?
네, 주피디. 아, 이거는 이제 신축으로 가기 위한 방지턱.
아, 방금 언덕이요?
<laughs> 방지턱. 자, 건물 외관 봐봐, 일단.
오, 새 건데?
깔끔하지? 새 거야.
그리고 CCTV가,
그리고 CCTV까지. 완벽해. 지금 사각지대가 없어. 벌써 지금 채널만 10개란 말이야.
와,
시안 일단 먹고 들어가지. 자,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일단 불을 먼저 꺼볼게요. 1.5층인데 봐봐.
편하다.
밝지? 밝아. 일단 집이 밝고 창문이 두 개라서 일단 좋아.
양창인 거 진짜 완전 메리트인데요?
그치? 주피디 여기 보니까 어때? 사회 초년생들이 처음 자취할 수 있는 방이야. 좀 방 잘 알고 내 니즈를 잘 파악해주는 그런 좋은 중개사들 만나면은 이렇게 깔끔하고 좋은 집에 살 수 있는 거지.
네. 그쵸. 근데 사회 초년생들 짐이 막 많지 않으니까 사실 이 정도 사이즈만 돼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사회 초년생분들이 제일 많이 무조건 얘기하는 게 뭔지 알아?
뭔데요?
풀 옵션. 자, 여기 봐봐. 일단 옷장이 세 짝이 들어가 있어.
오,
그리고 전신 거울 들어가는 옷장. 처음 나오면은 짐이 많지가 않아. 자취 안 해봤기 때문에 내가 그냥 본가에 있는 것만 가지고 나오는 거다 보니까 보통 큰 짐이 침대 아니면 옷이란 말이지. 혼자 자취하다 보면 우리 남성분들은 게임도 하고 싶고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책상이 필요하잖아?
맞아요.
책상까지 여기 딱 들어가 있어. 물론 조금 좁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연봉 2천에서 3천만 원 살 때는 한 달에 얼마 써야 된다고?
아,
25에서 50만 원 써야 된다 그랬잖아. 월세 관리비 합쳐서 50만 원 안에 들어오는 집이 이렇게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
아,
냉장고 새 거잖아. 봐봐. 풀옵션이란 말이야. 이렇게.
진짜 뭐 사 들고 올 게 없네요.
그냥 침대랑 옷만 가지고 오면 돼. 에어컨 새 거고 현관 보안, 보안장치까지.
에어컨도. 특방맨, 근데 저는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주방이랑 분리돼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네. 그치. 이제 사람들이 또 원하는 게 오픈형보다는 주방 분리형을 원하거든? 상대적으로 오픈형이 좀 더 커 보이는 건 있는데 그래도 주방 분리형을 찾으시더라고. 냄새 때문에.
맞아요.
나와보면은 이제 주방 인덕션이 1구긴 하지만 인덕션, 싱크대 있고요. 그 다음에 세탁기.
근데 여기도 신발 신고 설거지 해야 되네요.
아, 여기도 신발 신고 설거지 해야 돼. 싱크대 사이즈가 조금 작긴 하지만 그래도 있는 게 어디야? 요런 단점은 있지만 사실 우리 신축 살고 역세권이잖아. 오늘 보는 집은 다 역세권이잖아. 이렇게 풀옵션에다가 이제 화장실, 그때 기억해?
어떤?
반투명했던 화장실? 이야, 깔끔하잖아. 나 화장실 창문 있고 거울도 깔끔하고 샤워기 헤드 써볼래?
어,
물 잘 나온단 말이야. 이런 집들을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고 계약을 한다. 쭈피디가 사회초년생이라고 생각해봐. 그때 연봉별 현실방 살래? 여기 살래?
전 무조건 여기 살죠. 벌레 안 나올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좋아요.
맞아. 그래서 지금 우리 사회초년생분들이 오늘은 좀 내가 신축편으로 준비했잖아? 같은 금액 이렇게 다른 방을 보게 돼. 좋은 중개업자를 만나는 게 중요하다. 월세 같은 경우에는 연봉의 2% 정도 써야 된다 했잖아.
네.
오늘 한 연봉 2,500, 600 정도 되시는 분 기준으로 찍는 건데, 그럼 한 달에 월세 관리비 합쳐서 50 정도 써야 된단 말이지. 여기 집은 이 금액이야.
오, 진짜 완전 초가성비인데요?
이런 방들을 이제 모든 분들이 원하고 계약을 많이 하지.
진짜 다 좋은데 사이즈 좀만 넓어지면 진짜 완전 퍼펙트긴 하겠다.
자, 그때 내가 월세 보여주고 뭐 보여줬지?
전셋집.
이제 우리 사회초년생분들이 가장 많이 받으시는 대출이 두 가지. 버팀목이랑 중기청 대출 있죠?
네.
그 대출이 되는 전셋집으로 월지출 아껴서 한번 가보자고.
여기보다 더 아끼는 거죠? 월세집.
아끼고 커져.
오, 빨리 보여주세요.
가시죠. 자, 국회의원 선거에 대한 종이가 있는데 우리 모두 투표합시다.
아, 네.
들어오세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일단은 거실이에요, 여기가.
좋은데요?
그쵸? 수납장, 세짝. 아까보다는 커. 그리고 숨어있는 에어컨.
겨울에 가릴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 내리면 되지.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고, 그럼 먼지가 덜 쌓이겠죠?
오.
그 다음 여기도 수납장. 아일랜드 식탁이라서 누가 놀러 왔을 때 이렇게 앞뒤로 해가지고 밥 먹을 수 있는 공간. 창문이 되게 커요. 채광도 나쁘지 않고 바람도 잘 들어와.
그래도 앞에 막 벽이 딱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바람은 술술 들어오는데요?
좋죠? 그리고 여기 역시 세탁기랑 냉장고 다 옵션이에요.
여기 아까 거실이라 하셨잖아요.
왜?
여기다 침대 놓고 잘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방이 따로 있는 건가요?
여기에도 놀 수는 있어. 놀 수는 있는데 여기다 놓으면은 사실 너무 각박하잖아, 사는 게.
네. 그쵸.
그래서 여기 방이 하나 더 있지. 짠!
와.
침대를 둘 수 있는 방.
오, 사이즈 크네요?
그치? 사이즈가 이렇게도 침대가 들어가고 이렇게가 침대가 들어가고 침대 놓고 여기 책상도 둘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방 사이즈가 있어. 지금 여기가 벽뷰긴 하지만 내 사생활이 보호돼. 창문이 반대편에 없잖아. 열고 살아도 걱정이 없다.
아, 여름에 그냥 활짝 열어놓고 살아라.
왜 밖에, 아니 거실 창문 있으니까. 그리고 인테리어가 일단 깔끔하잖아. 모던해가지고 여긴 뭐 아무렇게나 꾸며도 이쁘게 나올 수 있다.
네, 진짜 예뻐요. 여기는 그래도 진짜 딱 거실 같아서 너무 좋아요.
그치, 여기는 양말 신고 맨발로도 할 수 있는 곳이야.
그니깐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신발장 분리형이거든?
에? 화장실이 어딨어요?
자, 화장실은 이쪽에 있어. 그래서 <laughs> 신발을 이렇게 한번 밟고 들어가야 돼. 이렇게. 근데 화장실 봐봐.
아, 네.
여기는 전체 거울 달린 수납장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 창문 있고,
오, 여기 화장실 진짜 넓다.
그리고 마블 인테리어.
예뻐요.
그래서 깔끔해 보이잖아, 딱 보기에도.
아까 거기보다 화장실 사이즈가 한, 네.
조금 더 커. 내가 뒤로 이렇게 물러날 수 있잖아.
그니깐요.
공간적인 여유도 있다.
그다음에 제가 뭘 좀 봤는데요. 저 부적 뭐예요? 진짜 깨름직해요. 뭐예요, 저거?
저건 나도 잘 모르겠어. 아마 전세입자가 두고 아마 떼면 돼요. 부적이랑 떼는 건 되는 거야.
그냥 함부로 떼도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집이 얼마예요?
이 집은 이제 중기청 버팀목 대출 받아가지고 요 금액.
그럼 저는 무조건 여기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치? 월 지출 연봉의 1% 2%만 사용해가지고 살 수 있는 집이란 말이야.
아까 그 집도 진짜 금액 생각하면 좋기는 했는데 여기가 진짜 압도적인 것 같아요.
그치? 이게 연봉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에 살 수 있는 정말 이상적인 방. 특방맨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원하는 니즈를 잘 알아보고 찾아주는 중개업자들을 만나게 되면은 방을 구해서 후회를 별로 안 해. 왜냐면 내가 원하는 거를 딱 조건에 맞춰서 본 거니까. 다음에는 이제 연봉 3천에서 4천만 원대에서 구할 수 있는 이상적인 방 보러 갈 거거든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특방맨이었습니다. 안녕.